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에베소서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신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은 찬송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에베소서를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 1장 1절과 2절은 이 서신의 인사말입니다. 그리고 모든 서신의 인사말에서 바울이 늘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은혜와 평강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은혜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혜가 먼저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삶 가운데 여호와 샬롬의 평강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인사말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신을 이어가는데 1장 전체를 요약하면 두 가지 키워드로 압축됩니다.
3절부터 14절까지는 찬송이고요. 내일 살펴볼 15절 이하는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찬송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찬송을 바꾸어 말하면 감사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3절을 보시면 바울은 찬송으로 이 서신을 시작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는데 찬송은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요소입니다. 사실 우리가 뭔가 신학적인 교리를 배우려면 목회자들처럼 신학교에 입학해야 된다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그것 말고도 또 다른 방법이 뭐냐? 바로 찬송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그 가운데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게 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방패 되시고 요새 되시고 힘 되심을 깨닫게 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심을 깨닫게 되고 또 어떤 일을 행하시는 이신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실 찬송을 하면서 우리는 그 모든 신학적인 정수와 같은 내용을 통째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마치 통째로 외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불렀던 그 찬양 안에 깊은 의미들을 깨닫고 깨우치게 됩니다. 성경에서 제일 긴 문장, 찬송의 문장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은 3절부터 14절까지 12개의 구절로 보이지만요. 원어로 보면 이거는 202개의 연속된 단어로 구성된 한 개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원어로 볼 때는요, 성경에서 가장 긴 문장이 바로 오늘 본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긴 한 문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은 무엇을 찬양하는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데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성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 바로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즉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고 내 공로나 노력과는 관계없이 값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을 읽어나갈 때 복이 잘 이해 안 되면 그 복이라는 단어 대신에 은혜를 대입하여 치환시키면 거의 같은 뜻이고 이해가 됩니다. 오늘 본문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은혜로 치환하면 뭐죠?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는 분이다. 즉 구원의 주도권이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놀라운 은혜, 축복을 누구에게 주시는가? 그 대상을 바울은 분명하게 명시하고 언급하고 있는데 이게 바울의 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ἐν Χριστῷ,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란 표현이 특별히 에베소서 전체를 걸쳐 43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받는 방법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힘쓰고 노력하고 내 공로로 취할 수 있는 영역의 것이 아닙니다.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ἐγώ εἰμι 자신을 소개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열매를 풍성하게 거둘 것이다. 우리의 풍성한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바울은 지금 찬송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성자 예수님에 대해서 찬송하는데 3절부터 6절까지가 성부 하나님에 대한 찬송이었다면 7절부터 12절까지는 성자 예수님을 찬송합니다. 7절 보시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속량이라는 겁니다. 속량, 고대 사회에서 노예들이 있었죠. 그들을 값을 치르고 해방시켜주고 자유함을 주는 것이 속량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건 아무리 일해도 내가 갚을 수도 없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빚쟁이들, 깡패들이 와서 돈 갚아라 협박하고 죽인다 살린다 한번 왔다 갔다 하면 집안이 쑥대밭이 됩니다. 우리가 만약 그렇게 10여 년을 고통당했다고 칩시다. 이 빚이 얼마나 지긋지긋하겠습니까? 거의 도저히 갚을 수는 없는 빚, 이걸 내가 갚을 수도 없기 때문에 그들이 찾아오는 것이 두렵고 그들이 내게 압박하는 것이 내 삶의 무게로 심리적인 부담으로 다가올 겁니다. 그런데 도저히 내가 갚을 수 없는 그 빚을 누가 갚아줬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이 사망의 값을 대신 지불하신 겁니다. 그러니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절절히 우리가 와닿는다라면 우리가 어찌 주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뜨거운 가슴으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13절과 14절인데 성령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무엇으로 찬송하는가?
우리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증하신다는 겁니다. 13절과 14절을 보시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걸 쉽게 말씀드린다 하면 우리가 집을 계약하는 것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집을 보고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구두 계약을 하겠죠. 약속, 언약을 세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약서를 쓰고 뭘 하죠? 도장을 찍습니다. 이게 바로 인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 금액의 한 10분의 1 정도를 계약금으로 걸죠. 이게 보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언약으로 우리 안에서 역사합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는 너는 내 것이라 도장을 꽝 하고 찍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녀는 하나님의 것이다. 성령님이 보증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바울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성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예수님은 우리가 도저히 갚을 길 없는 그 사망의 빚을 친히 십자가를 통해 대신 치르시고 사망의 노예됐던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다시금 살아나게 하사 너는 하나님의 자녀라, 너는 하나님께 속한 자라 인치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친히 보증하시고 선포하신다는 겁니다. 이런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다시금 묵상한다면 이 하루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성령님의 인치심과 보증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바울과 같이 하나님을 뜨거워 찬양하는 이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의 풍토와 세상의 가치를 쫓아 그것을 사랑하고 찬양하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녀로 확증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